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확률 높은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에 힘입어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 벌써 59,600명의 이상의 구독자분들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고 계신데요. 항상 감사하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이런 감사한 마음을 저는 말로만 표현하지 않고 직접 전달해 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AI부터 시작해서 2차전지, 2차전지 소재들, 그리고 삼성 로봇 자료집까지 싹 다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해당 산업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크게 성장할지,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의 핵심 기술은 무엇일지, 그에 따라서 국내에서 주목받을 만한 관심 종목들은 무엇일지까지 싹 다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무료 자료집 꼭 받아가시고요. 이 자료집만 여러분께서 알고 가지고 계셔도 정말 필요할 때마다, 특히나 지금 같은 눌림목 시장이 왔을 때마다 좋은 종목들을 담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자료집 살펴보시면서 종목을 찾으면 훨씬 더 수월하고 쉽게 확실한 종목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무료 자료집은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무엇이냐? 삼성이 직접 키운 국내 최초 1위 "이기업" 11월이 오기 전에 쓸어 담으세요. 삼성 로봇 대장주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기업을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당 기업은 대동이라는 기업입니다. 삼성이 찜한 AI 로봇 기업으로 탈바꿈한 대동, 삼성 지분 취득 이후 승승장구에 대한 기사인데요. 삼성이 지난해 대동의 지분을 취득한 가운데 최근 로봇 등의 사업의 핵심 역량을 높일 AI 플랫폼 사업부 미래기획실을 신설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동은 올해 상반기 매출액 8,358억 원을 기록했고요. 상반기 기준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하면서 신사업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이처럼 삼성이 신사업 분야의 로봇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대동은 스마트 농기계, 스마트 모빌리티, 스마트팜 등의 3대 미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삼성 액티브 펀드에서 비중을 5% 정도, 5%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이 과거부터 직접적으로 투자하지는 않았지만 항상 스마트팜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삼성전자 스마트팜 시장 진출 이후는 삼성전자가 스마트팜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지금 현재 식물 냉장 전용 LED 패키지 신제품을 출시했고요. 삼성전자 스마트팜 시장의 성장과 그 파급력을 고려해서 정교한 계획을 세웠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이게 최근에 나온 얘기가 아니고 2018년도 과거에서부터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KT가 삼성전자와 함께 드론을 활용해서 인도의 스마트팜 시장을 노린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때 함께 참여하기도 했었죠. 특히나 이제 뭐 인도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땅덩어리도 넓고 굉장히 절감된 비용으로 해야 되다 보니까 스카이십이라는 걸 통해서 스카이십이라는 드론을 이용해서 스마트팜 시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헬륨 가스로 채워진 비행체와 프로펠러 추진체를 결합한 비행선 형태의 드론이다. 헬륨 가스를 통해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서 풍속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프로젝트에 활용될 수 있다. 특히 재난 분야, 농업 분야에서 널리 활용될 가능성이 크다. 요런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똑같은 형태는 아니겠죠. 하지만 요런 형태의 헬륨을 채워놓고 추진체를 통해서 또 프로펠러를 통해서 추진을 얻어서 움직이는 이런 걸 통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 비료를 뿌린다든가 농약을 뿌린다든가 그 이외에 다양한 작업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게 바로 이 드론 기술을 통한 스마트팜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해당 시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좀 태동 단계에 있어 왔기 때문에 사실 이 관련된 종목들을 공략한 게 좀 조심스러웠어요. 왜 그런 거냐면 아직 기술력이 많이 부족했거든요. 사람을 대신해서 기계가 우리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왜? 이 농사라는 게 사람 손이 적게 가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많이 가는 분야거든요. 게다가 농사라는 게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사람 정도의 판단력이 있어야 이 벼나 쌀 혹은 농작물들이 어떤 상태인지 어떻게 대처해줘야 되는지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은 판단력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의 기술력으로는 완전한 농업 자동화, 이제 농산물을 자동화해서 생산하는 건 사실 좀 불가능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온 현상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당시 지금 최근에 이제 2, 3년 안쪽으로 큰 변화가 일어나면서 스마트팜 시장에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시장도 굉장히 커졌고 글로벌 기업들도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급격한 기후변화에 쑥쑥 크는 스마트팜, 2026년에는 글로벌 44조 원 시장이 된다라는 기사입니다. 올해 206억 달러에서 2026년도 341억 달러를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규모 자체가 고속 성장한다. 10%에서 20% 사이의 성장세를 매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인도어팜 365일 지금 현재 24시간 생산해서 상추 17모작, 글로벌 이상기후, 식량 안보 위기에 수입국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더욱더 식량을 자동 생산하는 데 주목을 하게 됐고요. 높은 생산 비용의 한계가 현재는 있었습니다. 기술력의 부족으로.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기술의 가격이 싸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가격 단가도 낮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 싹트는 디지털 지금 농업혁명, MS 구글도 AgTech 키우기 열중, 열심히 투자를 굉장히 많이 이어가고 있어요. 전 세계 AgTech 투자 규모가 2010년도 4억 달러, 대략적으로 4,700억 원에서 19년도에 기준으로 해서 200억 달러, 대략적으로 23조 5,900억 원을 넘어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도에 지난해는 지금 현재 35조 원을 급 넘어서는 모습이었는데요. 굉장히 큰 규모죠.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에 따른 식량난 우려뿐만 아니라 지난해 코로나19가 이후 커진 국가 간 식량 안보 문제가 불을 지폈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과거에 하지는 못했던 자동화 장비 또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 현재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냐? 초분광 기술로 비료, 물, 살충제, 지금 이제 분배 결정 솔루션을 보유한 지금 이제 플루로셋 이라는 호주의 기업을 지금 현재 투자하는 모습입니다. AI 기반 가축 작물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지금 현재 탐베로닷컴이라는 회사도 투자했고요. 농업용 드론을 공유하는 플랫폼을 현재 만들고 있는 중국 기업도 투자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몬산토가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인수한 클라이밋 코퍼레이션에 투자한 데 이어서 농업 데이터를 비교 분석해주는 파머 비즈니스 네트워크, 그리고 사과 수확용 로봇을 개발한 지금 현재 엄번던트 로보틱스, 그리고 이마트도 투자한 벤슨 힐 바이오 시스템, 그리고 바워리 파밍 등에도 투자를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워낙에 지금 현재 글로벌 스마트팜 기업들한테 전부 다 투자를 한 모습들을 여러분께서 직접 보실 수가 있죠.
특히나 이들 중에도 다양한 기술이 있지만 비약적으로 성장한 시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이 스마트 농업 시장이다. 스마트 트랙터 자동 자율주행이라는 시장이에요. 최근에 다양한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자율주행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졌잖아요. 우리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자동차들 중에서 신제품 자동차에 사실 자율주행이 탑재되지 않고 나오는 제품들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웬만하면 요즘은 거의 기본 기능이다 할 정도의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돼서 나오는 자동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도로에서 다닐 수 있을 만큼 안전해졌다라는 건데요. 그만큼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을 만한 자동차 기술이 발전되다 보니까 그보다는 비교적입니다. 비교적 지금 이제 사람이 다칠 위험도 좀 적고 지금 기술력적인 부분에서 좀 부족하더라도 실행할 수 있는 이 트랙터, 이 농업 기술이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에 사실 절반만 들어가도 사실 운행을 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기능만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재 도로에 다니고 있는 자동차들에 들어가는 기술에 비해서 좀 덜 부족한 기술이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트랙터 자율주행하는 눈 코앞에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그래서 보시면 자율작업, 지금 이제 HX 트랙터, 그리고 지금 이제 DH6135 콤바인을 채택했고 올 4분기에 출시하겠다고 했습니다. 2026년 4단계 무인 자율작업 트랙터 출시를 목표로 하게 되면서 더욱더 자율주행 작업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을 바로 이 대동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 거죠. 글로벌 기업들도 그렇고 특히나 이 대동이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이 대동의 기술력이 생각보다 뛰어나다라고 주목받는 이유는 뭐냐면 미국 시장에서도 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장 내부 안에서만 팔린다라고 하면 사실 그래도 대단한 부분이겠지만 그래도 진짜 매출 규모나 성장 규모가 성장하는 데는 한계가 존재한단 말이죠. 그런데 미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세계로 뻗는 농기계 1위 대동, 생산라인 대폭 늘려서 북미 공략. 북미에서 농사조 크게 늘면서 트랙터 판매량이 40%가량 증가했습니다. 생산라인 증설로 점유율 확대를 노리고 있고요. 올해 영업이익 600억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고 전기 오토바이 사업 등도 강화하면서 새로운 매출을 창출할 수 있을 만한 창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 농기계들이 자율주행 제품이 나오더라도 좀 조심스러웠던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아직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은 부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인데, 이제 곧 11월 17일부터 실외 이동 로봇 보도 지금 이제 통행이 허용되게 됩니다. 헌법상 금지됐던 배달 로봇의 실내 이동이 오는 1월 17일부터 가능해지게 됩니다. 지능형 로봇 개발 및 보급 촉진법 개정에 따라 로봇의 실외 이용 허용을 위한 법적 근거가 마련되는데 최근에 동의를 했고요. 합의가 됐고 지금 현재 11월 17일 날 시행 직전이죠. 이미 통과가 됐습니다. 그간 로봇은 현행법상 보도, 공원 등 통행이 불가능했지만, 즉 사람이 다니는 곳에는 불가능했어요. 왜? 사람이 다칠까 봐. 이번에 개정을 통해서 미국, 일본 등 주요국처럼 안전성을 갖춘 실외 이동 로봇 사업화가 가능해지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이에 따라 배달 로봇 운전, 운행 안전 인증제가 신설되고 실외 이동 로봇 보험 가입도 의무화됩니다. 지금 어찌 보면 의무를 진다니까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아닙니다. 로봇이 보도나 지금 현재 횡단보도를 운행하다가 인적, 물적 손실을 입었을 경우 이를 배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험을 들게 한다고 합니다. 사실 보험이 든다라는 얘기는 상용화 직전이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배달 로봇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저는 해당 시장에 누구도 수혜를 본다라고 보냐면 이런 농기계 자율주행을 준비 중인 대동 같은 기업들에게도 엄청난 수혜가 주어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주인이 지금 드론을 통해서 지금 우리 농작물들이 어떻게 지금 이제 자라고 있는지를 체크하고 상황에 따라서 자율주행 지금 이제 장비들을 출동시켜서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다면 집 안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을 만한 환경도 상황에 따라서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지방에 있는 가장 큰 문제인 이 노동력이 부족하다라는 문제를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다른 종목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삼성이 지분 투자도 했고요. 심지어는 글로벌 기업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에그테크라고 하기도 하고 스마트팜 사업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스마트팜 시장에서 자율주행 기술로서 시장의 1위를 목표로 달려나가고 있는, 이미 한국에선 1위고요. 국내 1위고요. 세계 1위를 넘보기 위해서 확장 중인 대동 같은 기업을 여러분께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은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대동 같은 경우를 제가 굳이 오늘 또 가지고 나온 이유는 이런 뉴스들 주목받아야 할 종목들 많아요. 근데 특히나 대동을 많이 가지고 빨리 가지고 나온 이유는 최근에 주가 상승세가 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반등한 편이에요. 보시면은 최근에 급락시장이 온 다음부터 오늘자만 하더라도 17%가량 반등했습니다. 반등세가 생각보다 세거든요. 먹을 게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전고점을 넘으면서 뭐 100포인트, 200포인트 파동까지는 최근엔 항상 이러기에는 좀 어렵겠지만 우리가 10에서 20포인트 정도 파동을 노리고 진입을 하시면 정말 욕심 없이 단기간 안에 수익을 내기에 딱 좋아 보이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입해서 수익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일정 정부의 뭐 로봇 허용, 실외 이동 로봇 허용 이슈도 있고 삼성이 투자한 지금 이제 로봇 이슈를 가지고 있는 지금 이제 대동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 종목 이외에도 로봇 관련 종목들 중에 빠르고 강하게 반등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 자료집을 만들어놨다 설명드렸죠. 특히나 다양한 자료집 중에서 삼성 로봇 자료집을 만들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해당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는 바에 따라서 무료 자료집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무료 자료집을 얻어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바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받으실 수 있냐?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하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100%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시죠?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여러분들께서 클릭하고 접속하셔서 이재진이라고 우측 상단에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이폰도 마찬가지죠. 우측 상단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이재진이라고 여러분들께서 검색해 주시면 100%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여러분들께 설정해 놨습니다. 제 이름을 이재진 이름을 검색하시고 맨 처음 나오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무료 다운로드 받으시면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설치 버튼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화면이 나오면 여러분들께서 무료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무료 컨텐츠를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무료 컨텐츠를 이용하시기 아이디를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해당 화면에서 지금 이제 급등 추천 주식 장전시황 급등 포착 자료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세요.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뭐라고 나올 거냐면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나오실 겁니다. 로그인하라고 나오시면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으니까요. 요걸 클릭하시고 접속하시면 핸드폰 번호 없이도 무료 아이디를 만들어 수 있게 일부러 설정해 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아이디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용약관 동의하시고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가입하기가 완료가 됩니다. 가입하기 버튼 화면을 넘어갈 수 있어요. 해당 화면에서 아이디는 이메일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네이버 이메일 주소에 @naver.com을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naver.com을 꼭 직접 입력하셔야 돼요. 이게 아이디예요. @naver.com까지 각자 사용하신 아이디에 비밀번호 12346 12346 쉽게 설정하시고 이 성함은 이름 뭐 홍길동 혹은 지금 휴지 이런 거 아무거나 적으시면 닉네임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고 만드시면 돼요. 만들고 로그인 하시면 시장에서 차트가 이뻐 보이는 종목들, 차트가 괜찮은 종목 매일매일 급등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전시황이라고 해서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국내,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주요 지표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시장에 대응해야 되는지, 주식시장은 상승할지 하락할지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전일자 상승 종목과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들을 통해서 우리가 관심 가지고 공략해야 될 만한 종목들도 적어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아침에 8시 30분에 올라오는 시황글 꼭 보시면 투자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 다양한 자료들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자료집이죠. 급등 추천주 접속하셔서 한 세 번째, 네 번째 공지글쯤 보시면 2023년도 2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지금 현재 AI 관련주, 로봇 자료주, 삼성 로봇 자료집, 2차전지 자료집, 2차전지 소재 자료집까지 싹 다 만들어놨으니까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보세요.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전부 다 진행되니까요. 걱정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